모처럼 만에 대구에서 30대 국회의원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올해 36살입니다. 변호사 출신인 국민의힘 대구 북갑 우재준 당선자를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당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높은 지지를 보내주신 유권자들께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대구 북구갑 국회의원 당선자 우재준입니다. 아직까지 저에 대해서 충분한 제가 설명이나 저에 대한 신뢰를 보내기에 어려울 정도로 제가 선거운동 기간이 짧은 것도 있고 미흡한 부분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 시민들께서 보수정당에 대한 기대로, 그리고 보수정당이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온 그 기여에 대한 것에 대한 신뢰로 저를 한번 믿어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큰 빚을 졌다라는 점을 잊지 않고 정말 더 열심히 해서 대구 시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정치 활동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뒤늦게 뛰어드셨지만 71%의 아주 높은 지지를 받으셨습니다.
네. 예.
근본적인 지지 이유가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에 대한 지지라기보다는 보수정당에 대한 필요성, 보수정당의 필요성, 그리고 국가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민주당에 대한 경계가 가장 크게 작용을 했다고 봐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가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도 조금 어느 정도 지지를 보내야 한다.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께서 하셨던 그런 기여, 희생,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희망을 거셨기 때문에 저한테 그 결과물로 저에 대해서 높은 지지율이 나오신 게 아닌가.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조금 한다면, 저희 지역에서는 양금희 의원님, 기존 의원이시죠. 그리고 기존에 같이 경쟁하셨던 정광삼 선배님까지도 모두 다 불출마 선언을 하고 저한테 또 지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런 점에 대해서 아무래도 국민들께서 조금 더 먼저 신뢰를 해주신 거 아닌가라는 게 높은 지지율의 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불편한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국민추천제라는 이름의 낙하산 공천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일각의 시선이 있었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그 공천 받을 때까지 유력 정치인이라고 할 분들 중에 전화번호 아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네.
아무도 없었을 정도니까 적어도 저는 사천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유력 정치인에게 어떻게 줄을 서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공천을 받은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만 원래 선거라는 게 준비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굉장히 어렵고 지역민들에게 민심을 사기 위해서 그 홍보 활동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점들을 조금 건너뛰고 저 같으면 이 제도, 국민추천제라는 제도의 혜택을 입은 건 맞습니다. 이게 맞고, 그런 만큼 제가 더 열심히 함으로써 좀 보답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출마 준비 기간 짧았습니까?
제가 출마 준비 기간은 짧았던 게 맞습니다. 정치를 준비한 기간은 저는 결코 짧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정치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저는 대학교도 서울대 정치학과를 가고 한 것도 전부 다 향후에 출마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출마를 생각하면서 계속 적어도 10년, 15년, 20년 정도는 저는 계속해서 준비를 하는 삶을 밟아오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원래는 한 다음번 총선 정도 출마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국민추천제라는 제도가 생기면서 사실 4년 정도 빨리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출마는 사실 준비는 짧았던 건 맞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선거운동하시면서 마주친 가장 큰 애로사항이라면 뭐가 있었습니까?
아무래도 기간이 짧다는 게 가장 어려웠죠. 기간이 짧으니까 뭐 몸은 하나인데 해야 될 것들은 너무나도 많고 인사드려야 될 분들도 많고 제가 설명해야 될 부분도 많고 그런 와중에 다시 뭐 토론회 준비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최대한 시간을 쪼개서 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국민의힘이 가장 취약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2030 젊은 층의 지지를 확보하는 문제.
예.
젊으신데 그 책임을, 막중한 책임을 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2030이라고도 사실 하나로 묶어서 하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연령층으로 봤을 때는 3040이 오히려 조금 더 취약 계층에 가까운 것 같고요.
네. 네.
20대는 좀 남녀를 분리해서 남성층에서는 그래도 좀 지지율이 있고 여성층에서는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특히 3040의 지지율이 좀 낮은 원인이 3040을 위한 정책이 부족했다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냥 전반적으로 우리가 그 지역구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 더 신경 쓰는 모습 자체를 보여주는 게 생각보다 뭐 이분들을 공략하는 주요한 방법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구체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제가 지역에서 유권자분들을 만나보면 조금 약간 어르신들로 갈수록 약간 선거운동 방법에 있어서 조금 더 스킨십을 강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스킨십 강조하고 조금 더 악수도 뭐 정중히 하고 뭐 어깨도 한번 주물러 드리고 뭐 이런 부분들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분들이 많으시면 40대 정도로 내려오시면 오히려 정책이라든지 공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네.
그러면 우리 당 자체가 조금 더 전반적으로 지역구 공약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꼭 40대 정책을 만들지 않더라도 뭐 그게 조금 더 이 계층을 공략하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역 의원들에 대한 그 지역 유권자들의 따가운 시선은 너무 웰빙 의원이 아니냐, 전투력이 떨어진다.
맞습니다. 네.
근데 젊으신데 앞으로 의정 활동 방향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뭐 의원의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 가지 있어서 전 전쟁이라고 생각하면 뭐 저격수도 있지만 보급도 있어야 되고요.
네.
뭐 급양 뭐 이렇게 취사병도 있어야 되고 뭐 탱크 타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역할이 있는데요.
네, 네.
한편으로는 대구 시민들이 좀 바라시는 정치인이 아주 그렇다고 튀는 정치인을 또 바라지 않으시는 것도 조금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정치 뭐 전투력만 가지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전반적으로 사회에 대한 기여도를 더 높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뭐 요구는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적절하게 조율을 해서 너무 뭐 특히 건방진 정치인을 좋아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그렇게 건방지거나 오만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사회에 이 정도는 충분히 기여하는 정치인이구나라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권자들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 현안 관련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북구 현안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예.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할 현안 뭐가 있습니까?
우선적으로 제가 먼저 준비하는 건 이제 북구에서는 지금 북구 갑 지역에서는 가장 관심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도청 후적지 부분입니다.
네, 네, 네.
도청 후적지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가지시고 기존에 많은 의견들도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다양한 의견들이 나와 있는데 사실 그 부지가 완전히 확보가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네.
그 부지가 도청 후적지 특별법에 따라서 부지가 확보되어 있는데 도교육청 부지도 같이 있는데 이게 도청 후적지법에는 도청이라고만 나와 있어서 도교육청을 확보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기존에는 260억 정도로 돈을 주고 사겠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명백한 입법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입법 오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먼저 개정을 해서 제가 개정안을 내서 최대한 빠른 시일에 개정안을 내서 교육청 부지를 일단 가져오는 게 우선이다.
아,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걸 채워 넣을지는 뭐 시의 입장도 있고 구청의 입장도 있고 여러 전문가들께서 많이 논의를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뭐 원활한 논의가 될 수 있도록 저는 그걸 먼저 소유권을 확보하는 데 좀 먼저 제가 좀 중점적으로 역할을 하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중요한 역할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당선자께서는 교통 문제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걸 듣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대구 시내버스 정책 어떻게 보십니까?
시내버스에 있어서 사실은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그 노선과 배차입니다.
네네.
노선과 배차, 적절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에 노선이 있고 그 다음에 많이 타는 시간에 배차가 되면 그거 자체가 만족도가 가장 높아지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 전제가 되는 부분은 정확한 수요 측정입니다. 몇 명 하루에 승객이 어디에서 어느 구간에 몇 명을 타고 있는지 정확한 측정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 측정을 기반으로 이제 노선과 배차가 나와야 되는 건데 아쉽지만 대구는 이 측정을 뭐 하고 있지 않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대구는 승차 퇴근을 하는데 하차 퇴근을 하지 않습니다.
네네.
서울하고 좀 다른 부분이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승객이 탔는지는 알 수 있지만 어디서 내렸는지를 알 수 없어요.
네. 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느 구간에 지금 버스에 사람이 많이 타고 있는지를 체크가 안 됩니다.
네.
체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배차나 뭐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원활히 되지 않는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버스를 무한정 늘릴 수가 없거든요. 보조금이 늘어나기 때문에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해서 늘 보면 공무원분들이 그냥 조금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 측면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우리가 정보화 시대에 맞게 좀 많이 개선해야 된다는 점이 아무래도 제가 제일 많이 관심 가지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네. 네. 네, 중요한 지적 같은데 아마 시민들께서도 협조를 많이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당선자께서 전기 분야에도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걸로 이야기 들었습니다.
예, 예,
지금 한국전력이 교류로 돼 있던 전류 송전 방식을 직류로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야말로 전류의 패러다임이 변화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조금 양해를 약간 전기 쪽으로 뭐 소송을 많이 하는 변호사였지만 사실은 변호사가 다루는 전기 분야랑 또 전문가들이 다루는 전기 분야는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네, 예. 네, 네.
이제 전기라는 게 굉장히 아주 큰 영역이기 때문에 전기 산업이라는 게 우리나라 굉장히 큰 영역이고 그 안에서 변호사가 다루는 분야는 보통 소송이 일어날 수 있는 분야들이 아무래도 좀 많이 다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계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다루고 교류 직류에 대한 부분을 저도 이렇게 어깨 너머로는 듣고 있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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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슨, 네, 음,
옛날에 테슬라와 뭐 이런 부분들의 에디슨의 역사부터 해서 여러 가지들을 듣고 있고 뭐 그때 어떻게 정리가 됐는데 아니 싸움이 끝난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거 요즘에 보니까 100년 만에 보니까 다르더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는 있는데 사실 변호사가 그 부분을 <laughs> 잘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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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있지는 않아서 그냥 관심을 갖고 가끔 이렇게 전문가분들을 만나면 귀동냥을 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아, 예. 솔직한 말씀이셨고요.
네.
그리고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 어린이들로부터 굉장히 인기를 끌었다면서요?
예.
동인이 뭐였습니까?
저도 잘은 뭐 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막 저희가 선거운동하고 막 춤도 추고 막 음악도 나오고 하니까 뭐 와서 뭐 자기들이 뭐 같이 춤추고 이런 친구들도 많았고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지금 원래 선거 사무실도 복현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거든요.
네. 네네.
제가 모교가 복현초등학교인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복현초등학교 출신 아이들이 신기한가 봐요.
아, 네. 네, 네.
자기 선배가 이렇게 국회의원으로 나와서 이렇게 있고 국회의원 당선까지 됐다고 하니까 신기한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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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정말 많이 와서 사진 찍고 하고 혼자서 막 이것저것 이렇게 거기서 다과도 먹고 하고 그러더라고요.
복현초등학교 학생들이 선배님을 국회의원으로 만들고 싶은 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회에 등원하신 뒤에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싶은 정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아무래도 국가적 규모에 있어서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인구 구조 문제는 이제 어르신들이 많아지고 이제 젊은 사람들이 좀 줄어드는 뭐 이 역삼각형 구조가 만들어지는 게 우리나라가 마주하는 가장 큰 문제고 사실 저출산은 여기에 포함되는 문제인 것이 저출산 문제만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지금 여기에 대해서 다뤄지는 문제들은 연금 개혁이라든지 뭐 저출산 이런 부분들만 다뤄지고 있는데 사실 거의 대한민국 모든 분야가 이 인구 구조에 맞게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는 사실 너무 몇 가지 문제들만 좀 다뤄지고 있다. 그래서 다뤄지지 않은 문제들에 대해서도 저는 좀 화두를 많이 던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뭐 예시를 하나 들면 제가 그래도 전기공사 쪽으로 좀 많이 소송을 해본 변호사니까 당장 산업재해만 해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일어나는 원인이 많이 달라집니다. 근로자들이 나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문제가 발생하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다쳤을 때 이 사람들을 보상금을 어떻게 책정할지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네.
예전에 보상금은 기대 수명 굉장히 짧게 맞춰서 보상금이 책정돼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부분도 모든 것들이 달라진다. 우리나라의 모든 것들이 이 달라진 인구 구조와 맞춰서 합을 맞춰서 달라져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가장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네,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국민의힘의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셔서 개헌 저지선을 사실상 대구 경북에서 만들어주셨습니다.
예.
지역 유권자분들께 감사 인사 한번 드리시죠.
예. 제가 사실은 이 부분은 죄송스러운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은 이 개헌선, 저지선 108석을 차지한 건 적어도 국민의힘이 잘해서 저는 받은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구 시민들께서도 마지막으로 그래도 나라를 지킨다는 마음으로 개헌 저지선을 만들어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무거운 책임감을 주신 걸 잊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뭐 혼자서 2인분, 3인분의 역할을 수행한다는 마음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나라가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